안녕하세요, 알탕입니다. 여러분은 평소에 복권을 사시나요? 저도 이제 한국에 있을 때 복권을 이렇게 친구들이랑 술 마시다가 복권 판매점이 있으면 야, 뭐 이거 한번 사보자, 되면은 반, 반절씩 나누자, 뭐 이런 재미로 산 적이 있었고, 그리고 뭐 좋은 꿈 꿀 때 그렇게 한 번씩 구매했던 또 기억이 있는데, 또 뜬금없이 또 이렇게 복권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오늘 좀 좋은 꿈을 꿨거든요. 무서운 꿈이었는데 꿈 해몽을 보니까 되게 좋은 꿈이더라고요. 생각보다 뭐 돈이 들어온다는 그런 금전적으로 행운이 있다는 그런 꿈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오늘은 복권 컨텐츠, 베트남에도 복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복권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아, 베트남에도 복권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일반 우리 옛날에 주택 복권이라고 그러죠. 몇 조 번호 여섯 개, 그 여섯 개를 다 맞추면은 뭐 이십억 동, 한화로 치면은 한 일억 조금 넘는 돈이 되겠죠. 그런 복권이 있고, 그리고 또 한국식 로또 있잖아요. 한국식 로또도 베트남에 있거든요. 그 로또가 이제 또 우리나라랑 좀 다른 시스템인데, 일단 메가라는 복권이 있습니다. 메가 복권은 사십오 개 숫자 중에 여섯 개를 다 맞추면 일 등. 그리고 파워라는 복권이 있어요. 이거는 또 이제 오십오 개에서 여섯 개를 맞추면 일 등 당첨금을 수령하는 그런 복권인데, 베트남이 이 로또를 시작한 지가 제가 알기로 한 이천십육 년 그 정도에 시작을 한 걸로 알고 있고, 저도 가끔 이렇게 좋은 꿈을 꾸거나 아니면은 지나가다가 뭐 복권 판매점 있으면 한 번씩 구매를 해서 저도 한 번씩 해보는데, 베트남에서는 외국인도 복권을 구매를 하면은 돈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일 등 당첨이 안 나오면은 이제 이월이 되잖아요. 두 번 정도 이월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베트남은 나올 때까지 이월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베트남 역사상 제일 많이 받았던 금액이 삼천억 동, 한국 돈으로 하면은 백오십억 정도, 그 정도가 최고 금액으로 일 등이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, 지금 로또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이 파워 지금 금액이 삼백팔십삼억 동, 오십오 개 중에 여섯 개 맞추는 게 지금 삼백팔십삼억 동 누적이 돼 있고, 메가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육억 동, 한국 돈으로 하면은 십사억 이상, 십오억 정도 되겠네요. 환율 지금 안 좋으니까 십오억. 그리고 한참 이월이 됐어요. 지금 당첨자가 계속 나오지가 않아가지고, 제가 알기로는 일 등 당첨자가 나오면은 리셋이 되는 금액이 백삼십억 동으로 알고 있습니다. 메가복권 사십오 개 중에 여섯 개를 맞추는 게 백삼십억 동, 우리나라 돈으로 한 칠억 정도 하겠네요. 칠억부터 시작을 합니다. 메가 같은 경우에는.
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매주 한 번 추첨을 하잖아요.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여섯 번을 추첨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화요일, 목요일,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파워 오십오 개 중에 여섯 개 맞추는 거 세 번 추첨을 하고요. 사십오 개 중에 여섯 개 맞추는 메가복권 같은 경우에는 수요일, 금요일, 일요일 이렇게 삼 일, 삼 일씩 추첨을 하고 월요일은 추첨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복권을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. 거의 매일 추첨을 하다 보니까 일단 베트남 복권 시스템도 이렇게 돼 있고, 오늘 한번 또 복권을 사러 복권 전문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지.
어, 깜짝이야.
복권 사러 가자.
복권?
어, 나 좋은 꿈 꿨어.
무슨 복권? 무슨 꿈을 꿨길래? <laughs> 어, 그래?
개꿈은 아닌 것 같고, 일단 복권 한번 사러 가자.
복권 오랜만에 한국에서 사보고 안, 안 사봤는데.
그러니까 나도 비엣로또 있잖아.
어떤 복권 말하는 거야? 여기 있어 뭐? 형도 그럼 하나 살까?
한번 사보게. 게. 다 오케이? 아, 진짜 요새 너무 덥다.
엄청 뜨거워졌어 지금.
지금 하, 막 나짱에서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짱 선선하잖아.
어, 지금 시원하죠 아주.
지금은 기상이변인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날씨가 지금 무지하게 더워.
원래 십이월 달에 지금 이 정도 뜨거운 게 아닌데, 어,
그러니까 제일 선선할 때인데 낮에 이렇게 뜨겁다는 게 난 여기도 기상이변인가 봐. 어우, 너무 더워.
지금 십이월, 일월 달이 최고의 날씨인데도 이렇게 뜨거우니, 어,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.
오늘도 평화로운 푸미흥. 푸미흥의 베트남 로또 판매하는 판매점입니다. 얼마치 살 거야?
일단은 네가 꿈을, 좋은 꿈을 꿨다길래, 어, 영상에 나오니까 누가, 누가 맞든 오십 퍼센트씩 나눠갖기.
그래.
어떻게 확실해?
<laughs> 어, 확실해.
<laughs>
나 한 이십만 동만 해봐야겠다.
하나 얼마씩이야?
한 게임에 만동.
한 게임에 만동? 그 스무 게임 하는 거? 괜찮아?
그렇지, 만원. 메가 하이점.
번호는 우리가 선택 못해?
할 수 있어. 여기 종이 있어.
자, 자동으로 하는 거 아니면?
여기 종이 있어.
그래도 좋아하는 숫자는 하나는 넣어야지. 자동으로 하게?
우리나라도 대부분이 자동에서 돼.
아, 그래? 어? 몇, 몇 장이야?
자동?
네 장?
매장 다섯 개씩 네 개.
개인적으로 십일을 좋아하거든?
십일?
어, 십일이 왜 안 보이냐? 아, 여기 있거든.
노안하는가 잘 안 보여.
아, 사실 노안이야.
<laughs>
<laughs> 십일은 무조건 나올 것 같으니까.
네 장.
하나. 야, 이거 십, 한 이 년 만에 사본다.
하여튼 뭐 이렇게 만 원씩 샀는데 오늘 또 메가 저녁에 추첨이 있으니까 되면은 남무이 남무이?
오케이. 오십 대 오십이다. 누가 맞든.
오케이 오케이.
약속했어. 어, 느낌 좋아.
느낌 좋아? 큰일 났네.
어떻게 부원장이 이십 퍼센트 줘야 되나?
<laughs> 우리끼리 사십 먹고 이십 퍼센트?
<laughs> 어, 그렇지. 아유, 그래도
오케이, 오케이. 또 이따가 복권 추첨이 끝나면은 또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한 번 맞으면은 한국처럼 이게 액수가 큰가? 몇십억?
지금 누적된 게 아까 얼마였지? 이백팔십억이었나? 이백팔십억 정도 된 것 같아요.
와, 세금 뗄 거 아니야.
세금은 내가 알기로는 무조건 십 퍼센트.
아, 십 퍼센트밖에 안 해?
우리나라는 삼억까지인가? 이십이 퍼센트 떼고 삼억 이상은 삼십삼 퍼센트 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베트남 무조건 십 퍼센트.
어, 어. 그럼 여기는, 오, 괜찮네.
그리고 외국인도 구매 가능.
가능.
어, 맞았어.
그럼 외국인은 만약에 맞았어. 그러면 은행 가면은 진짜로 해주는 거야?
비에 그 로또 사무실 찾아가야지.
오, 여권 가져가고?
여권이랑 다 가져가야지. 거주증 뭐 있으면 거주증 가져가.
어, 어.
비자가 합법적으로 있는 사람만 가능하다고 내가 얘기는 들었거든.
아, 여행 온 사람이 만약에 구매를 했는데 그거는 조금 애매하겠네, 그러면?
여기 사는 사람한테 이제 맡겨서 수수료 땡겨야지.
아, 그것도 있다. <laughs> 어, 방법은 있네.
자, 어제 메가복권 추첨이 있었고 어제 산 복권 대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일 등이 나왔나 확인을 먼저 해야겠죠. 베트남 그 비엣로또 앱이 있어요. 앱이 있으면은 뭐 번호로도 확인하셔도 되는데 앱을 이용하면은 이 밑에 코드가 있으니까 코드를 입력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일 등이 나왔습니다. 일 등이 나왔고, 와, 저번 일 등 당첨금이 이백팔십억 동이었는데 일 등이 삼백이십삼억 동. 일 등이 나왔어요 지금. 과연 이 네 장 안에 일 등이 있을지 없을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꽝. 첫 번째는 꽝. 오 등 됐습니다. 삼만 동. 세 번째도 꽝. 자, 마지막 네 번째 당첨됐습니다. 삼만 동. 이십만 동 투자해서 육만 동 벌었네요. 뭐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하여튼 베트남에도 로또 있으니까 이렇게 재미삼아 베트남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여행 와서 재미삼아 하시는 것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. 오늘의 베트남 로또는 여기까지. 빠이요.